맛있어서 멈출 수 없는 황금 생선칩. 영광군에서 당일 잡은 10cm로 신선한 황금어를 사용해 기름 없이 저온 베이킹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한 입 베어 물면 짭짤하고 바삭하며 작은 생선뼈까지도 바삭바삭한 식감으로 녹아듭니다. 전 과정에서 첨가물 없이 저칼로리로 만들어졌기에 도시락, 오후 간식, 늦은 밤 드라마를 볼 때 먹어도 부담이 없습니다. 각 조각마다 고품질 단백질과 천연 오메가 3가 풍부해 일반 간식보다 영양가가 높습니다. 10월은 황금어를 잡기에 최적의 시기, 특히 신선한 맛이 뛰어난 황금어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시기를 놓치면 1년을 기다려야 합니다. 개별 포장으로 언제든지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주문하면 69, 900원에 400개를 드립니다. 구매한 만큼 더 드리고 가족 모두가 먹을 수 있을 만큼 충분합니다. 맛에 만족하지 않으시면 10배로 보상해드립니다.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. 맛있어서 멈출 수 없는 황금 생선칩. 영광군에서 당일 잡은 10cm로 신선한 황금어를 사용해 기름 없이 저온 베이킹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한 입 베어 물면 짭짤하고 바삭하며 작은 생선뼈까지도 바삭바삭한 식감으로 녹아듭니다. 전 과정에서 첨가물 없이 저칼로리로 만들어졌기에 도시락, 오후 간식, 늦은 밤 드라마를 볼 때 먹어도 부담이 없습니다. 각 조각마다 고품질 단백질과 천연 오메가 3가 풍부해.